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산TV 다산 심부름꾼 진규동입니다. 오늘은 진정한 지식인, 공직자로서 책무를 다한 다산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잘 생각해보면 털끝만큼 작은 일이라도 병폐 아닌 것이 없다. 그래서 지금 당장 고치지 않으면 반드시 나라를 망치고야 말 것이다. 이것이 어찌 충신과 지사가 팔짱 끼고 방관할 수 있는 일인가. 네, 이것은 다산 정약용 선생이 쓴 600여 권의 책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경세유표에 나온 글입니다. 이것은 왜 이 책을 썼는가를 한 문장으로 잘 표현한 것입니다. 다산은 조선 22대 정조대왕의 핵심 일꾼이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런 정조의 죽음으로 정치적 탄압에 휘말려 땅끝마을 강진으로 유배를 당하였습니다. 생각지도 경험하지도 못한 유배는 처자식과의 이별은 물론 언제나 만날지 언제 죽을지 알 수 없는 처절한 형벌이었습니다. 하지만 18년 유배 생활 속에서도 다산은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거나 자포자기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나라와 백성들의 삶을 걱정하는 위국 애민의 정신으로 백성들의 평안을 위해 사서육경을 정리하였고 그것을 바탕으로 나라와 백성을 위한 일표 이서, 즉 국가개혁서인 경세유표, 목민관들이 어떻게 백성들을 보살펴야 할 것인가를 써놓은 복무지침서인 목민심서, 백성들의 인명을 존중하도록 한 형법 매뉴얼인 흠흠신서를 저술하였습니다. 다산은 조선의 한 관료이자 진정한 지식인으로서 자신이 공직자로서 못다한 최소한의 책무를 다하기 위하여 18년의 유배 생활 속에서도 600여 권의 책을 저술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다산이 과거에 합격하면서 쓴 시 정월 20일의 날 문과에 급제하여 희정당에서 임금을 뵙고 물러나와 지은 시의 한 구절인 무능해 임무수행 어렵겠지만 공정과 청렴으로 충성 바치리 라고 한 부분에서 그의 공직자로서의 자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산은 이러한 신념을 바탕으로 유배지에서조차 어떻게 나라와 백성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고민한 관료이자 진정한 지식인이었습니다.
21세기는 불확실한 초연결, 초스피드의 시대입니다. 수많은 사건 사고가 국내외적으로 동시다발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경제 불평등, 정치적 양극화, 기후변화 및 공중보건 위기를 포함한 다양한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무리 겉보기에는 미미한 문제를 할지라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측 불가의 광범위하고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200여 년 전 다산이 이미 아무리 털끝만큼 작은 일이라도 병폐가 아닌 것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도자들은 국가의 최선의 이익을 위해 행동하고 복지를 최우선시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다산이 보여준 것처럼 무엇보다 도전과 역경 속에서 자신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진정한 리더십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또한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과 다양한 방안을 강구할 수 있는 공직자로서의 역할을 다해야 합니다. 이것은 익숙지 않은 개혁을 실천하는 일에는 어렵게 만드는 관료적 장애물, 정치적 반대 또는 기타 많은 제약들이 수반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200여 년 전 다산이 나라와 백성을 위해 털끝만큼 작은 일이라도 병폐 아닌 것이 없다. 그래서 지금 당장 고치지 않으면 반드시 나라를 망치고야 말 것이다. 이것이 어찌 충신과 지사가 팔짱 끼고 방관할 수 있는 일인가라고 한 이야기가 무색할 지경입니다. 정치, 경제, 외교, 문화 등등 사회 전반적으로 병폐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공정과 상식이 무너지고 진영 간 이념의 논쟁은 갈수록 격화하고 있습니다. 사회 각 분야에 영향력이 있는 자리는 다양한 경륜을 가진 전문가보다 오직 짜여진 그물망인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일한 사람들이 자리를 차지하면서 나라 전체가 검찰공화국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다양하고 다변화하는 불확실한 환경에 절실한 것은 소통과 창의와 융통성입니다. 시급을 다투는 급변한 상황 속에서 전문가답게 융통성 있게 일할 수 있는 책임 있는 리더들이 절실한 때입니다. 진정한 지식인으로서, 한 나라의 지도자로서 책임과 의무에 철저한 소명의식이 절실한 때입니다.
200여 년 전 다산이 유언장을 쓰듯이 유배지에서 갈급한 마음으로 조선의 변화와 개혁을 외쳤던 그 외침이 지금 이 시대 새로운 21세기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등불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